제가 어찌어찌 화장실 찾아서 갔거든요. 근데 화장실에 왜 위에 커버가 없어요? 저 이런 화장실은 또 처음 보는데 <gasps> 너무 예쁘잖아! 사람들이 다닐 수 있게 횡단보도가 따로 없어요. 그저 앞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불이 있는 게 끝이다. 혹시라도 빨간불이 안 바뀌면은 무작정 기다리지 마시고 옆에 보면 요런 게 있거든요. 이건 저 지나갑니다. 눌러주시면 돼요. Hello. 그래도 보자마자 냅다 중국어 안 해주셔서 <laughs> 감사하다. 되게 여기 보시면은 중국인들이 엄청 많이 온대요. 그래서 영어로 말해도 중국어로 대답해 주시면 당황하지 않고 나도 영어로 계속 말하면 돼요. 중국 사람 아니라고. 한국 사람이 없나 봐요. 근데 저 여기 오면서 일본어도 좀 들었거든요. 아, 땀아 덥다. 제가 환전도 한국에서 조금 해와서 한번 쇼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해산물 냄새. 멸치. 그리고 굉장히 넓어요. 멸치를 물에 한 열흘 푹 담가놓는 향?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곳이 필리피노 마켓이거든요. 오메 세상에. 아, 이 향이 저랑 좀 안 맞는데. 다른 곳을 찾아가 봐야겠어요. 여기는 과일 파는 곳인가 봐요. 아, 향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나 이거 망고는 맛있어요. 이거 파파야 망고 맛있어요.
망고, 이거 여기 똑같은 거예요? 여기 똑같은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
이거는 그냥 망고. 이거 파파야 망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한국어.
네, 이거 코타키나발루 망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와, 이렇게 다 저 try 해봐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저 이건
지금 여기 햄버거 망고 우리 10% 할인에 discount 있어요.
네. 우와.
그러면 망고는 1kg 20링깃, 지금 1kg 18링깃만.
1kg 18링깃이에요?
맞아요.
받았어요. 저도 모르게 홀리듯 사버렸어요.
Do you mind if I record this? Sorry. Do you mind if I record this? That's okay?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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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ean this. I mean this.
Hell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no, that's on the list.
제가 친구 사귀기를 하고 있습니다.
That's probably But to be honest, I didn't do too much here.
힘들다. Oh, you wanna try this?
Find some people.
Thank you.
I did, fortunately.
Sorry.
Never know what you have.
Can I have photo? Ah, yep.
Yeah, exactly.
This is cute.
So yeah, if you
내가 친구 사귀기를 성공한 것 같은데 아직 조금 힘들어요. 한 명은 스페인 사람이고 한 명은 Guten Tag, 뭐지? German? 이었고 한 명은 저희 앞에 있는 여기 말레이시아 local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혹시 시간 있으면은 같이 놀자고 하고 싶은데 <laughs> 자신이 없다. 한없이 작아진다. 세상에나 또 자버렸지 뭐예요. 어디 갔어? 제가 이걸 또 발견했어요. 됐다.
Workers.
아, worker?
Outside.
Alone?
Waiting for me.
아. 오.
With the Bella, you know Bella? Ah, with Bella.
Nice. I'm a little bit hungry.
Ask Bella.
아, okay. Thank you. 벨라? Join하고 싶으면 벨라한테 얘기하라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지금 나간대요. 근데 저는 조금 피곤해서 여기서 또 밥 먹으면서 좀 쉬어볼게요. 지금 일어나니까 5시 반 정도 됐거든요. 고양이를 가져오세요. 아, 어떻게 너무 다 포기한 표정인데요? 식빵도 있는데 다 먹었나 봐요. 지금 밤이라서 거의 다, 저녁이라서 뭔가 다 나간 것 같거든요. 이제 좀 환전 좀 하고 쇼핑몰 가서 좀 둘러봐야겠어요. 잠이 덜 깨서 비몽사몽하네요. 그래도 컨디션은 훨씬 나아졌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완벽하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한국 쿠키. 짜잔. 국뽕이 차오르죠? 세상에나. 이 아까 아주머니가 알려주신 죽 있잖아요. 죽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저 또 먹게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랑 샤워실이거든요. 화장실 촬영. 화장실 촬영. 여기도 그러네. 왜 화장실 커버가 없는 거지? 쇼핑몰을 가려고 나왔는데 고양이. 지금 보니까 좀 정겹네요. 아침에는 정신없어서 못 봤는데. 어우, 저녁엔 불도 켜져 있잖아. 찌 말고 띠.
제가 낮에는 못 봤는데 마켓이 있네요. 마켓 구경 못 참지. 제가 이런 캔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워요. 손바닥만 해요. 이거 보시면 식용색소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선 좀 구하기 힘들지 않아요? 근데 한 300원 정도로 식용색소를 살 수 있습니다. 잼도 5링깃에 살 수 있고요. 크레모 2링깃. 저 이 과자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3.5링깃. 근데 과자는 조금 대체적으로 비싼 것 같아요. 왜 비싼지는 모르겠지만. This one please. 2 ringgit, right? Okay. Thank you. 그리고 지금은 말레이시아가 여행 성수기가 아닌가 봐요. 여행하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다 거의 다 현지인 사람들. 저는 아까 화장실 가려고 뛰어온 쇼핑몰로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돈 환전을 좀 하려고 하는데 못 찾겠어요. 아, 과자 되게 맛있다. 오! 그리고 이따 갈 때 계란 살 수 있으면은 계란을 좀 사가야겠어요. 왓슨스가 우리나라에서만 철수하고 여기저기 다 있네요. 세상에 저는 망고 1kg를 18링깃에 샀는데 여기는 10링깃이네요. 여러분 잘 알아두세요. 제가 너무 늦게 왔나 봐요. 환전소가 문을 닫았네요. 오, 큰일 났다. 밖에 잠깐 보고 나왔는데 해가 완전히 져버렸죠? 그래도 되게 안전한가 봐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사람들 표정은 전혀 안전해 보이지 않아요. 살짝 무서워요. 뭔가 중심지라고 하기에는 다 건물들이 노후된 느낌? 그래도 예쁘네요. 저는 길거리 음식도 조금 먹어보고 싶거든요. 근데 다 상가에서 하는 음식이어서 돌아가는 길에 신발을 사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다 꼬질꼬질하죠? 아, 제가 지금 봤는데 50링깃이 아니라 10링깃이네요. 10링깃. 근데 너무 더럽잖아. 응? 토마토 소스랑 계란이랑 해서 먹고 싶은데 토마토 소스가 굉장히 커요. 파스타 소스밖에 못 찾겠어요. 이 계란이 8링깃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한번 사볼게요. 5링깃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랑 계란이랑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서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 식용유를 찾을 수 없잖아요. 근데 있어도 내가 써도 되나? <laughs> 일단 불을 켰거든요.
해치워버렸습니다. 귀여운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다음 날이고요. 저는 아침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안녕. 뜨거운 커피. 오늘 아침.
Butter, you can use butter.
아,
Excuse, excuse.
소리야, 완성. 지옥의 빵이 구워지고 있죠? 완성됐죠? 저의 아침. Good morning.
Good morning. Hey, please.
Yeah, thank you.
You're not gonna see
아, 진짜 너무 배고파요.
Batman under
너무 배고파서.
With love. You know?
Pineapple jam.
12, so you have time to apply. But have you
He's not pregnant, right?
Yeah, I never left. It's a boy. He has beautiful balls.
Right.
Never left Canada. Wow.
A little bit scared.
Oh.
He's a fighter, guys. Actually, he got cancer before in his nose.
Oh.
You see the nose?
Oh.
And then he almost died before, but the auntie
I'm so sorry.
So I paid like
helped him a lot, and then he survived.
plus like 100.
I will survive.
<laughs>
He likes this bag.
Ah, yeah, thank you.
He like it.
18 fun dives and one was
제가 여기서 촬영해도 된다니까 드디어 저 양치하고 빨래를 좀 해보겠습니다. 빨래를 해서 이렇게 말립니다. 오, 여기는 빨래존. 저는 약간의 small talk에 지쳐서 고양이들과 놀아보려고 합니다. 아니요. 응, 싫어? 알았어. 하고 저는 여기서 또 다른 커피랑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가져온 책은 그릿이라는 책이고요. 한때 모든 서점에서 1위를 했었죠. 하지만 전 아직도 안 읽었다는 거. I'm feeling okay? 창피하다. 이렇게 하면서 저희 유튜브 실력이 올라가는 거겠죠? 그러면은 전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아, 따마 행복 멀리 있는 거 아니죠?
What you doing here today?
Today we will go to the Ashap nail house.
Ah, really?
Wow.
Oh. I see you. <laughs> Oh, so adorable. 제가 계속 카메라 들고 돌아다니니까 블로거냐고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하겠어요. 창피하다. 그리고 제 옆에는 안녕. 역시 고양이는 세상을 구할. 미안해. 미안해. 미안.